광양시 청소년문화센터가 지난 4일 열린 제7회 청소년 어울림마당 여기 함께 우리를 끝으로 올 한 해 모든 어울림마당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어울림마당도 지역 청소년의 건전한 여가 생활의 장을 마련함과 동시에 청소년 문화를 많은 시민에게 공유하기 위한 다양한 청소년 공연과 진로 체험이 이어졌는데요. 진로 체험은 실험과학, 농촌, 공예, 업사이클링, 이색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체험이 가능하도록 부스를 구성했습니다. 이어진 청소년 공연은 센터 문화예술아카데미 음표를 시작으로 5팀의 밴드가 무대에 올랐는데요. 이 밖에도 보컬, 우드스푼, 합창, 댄스까지 총 11개 팀이 멋진 공연을 펼쳐 보였습니다. 광양시 청소년문화센터의 올해 어울림마당은 지난 4월 위촉식과 인준식을 시작으로 5월 둘째 주 청소년 버스킹, 5월 셋째 주 동아리 대축제, 7월 4차 산업 관련 체험 한마당, 9월 청소년 밴드와 댄스 경연대회가 이어져 왔습니다. 이번 청소년 공연과 진로 체험까지 7회차 모두 광양시민신문과 문화센터 SNS에서 보다 자세한 소식이 확인 가능합니다. 문화센터는 앞으로도 청소년의 건전한 여가 생활 만들기와 청소년의 재능과 끼를 발굴해 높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할 예정인데요. 참여를 원하는 청소년은 문화센터 SNS 또는 전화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